안녕하십니까. 한국약선요리협회 회장 양승입니다. 춘래불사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봄은 왔지만은 봄이 온 것 같지 않다라는 중국 사 대 미인 왕소군의 고사에서 나온 말입니다. 제가 처음 이 영상을 만들 때는 코로나가 한참 유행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때는 모두가 힘든 시기였지만은 시간이 흐르고 올해도 다시 춘분이 찾아왔습니다. 올해는 모든 여러분들께 봄 같은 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다시 올립니다. 춘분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거죠. 이 경칩하고 청명 사이에 있는 그런 절기로 이 태양이 춘분점에 들어있기 때문에 적도위를 똑바로 비춰서 낮과 밤의 길이가 같다고 합니다. 날씨는 이제 굉장히 따뜻해지고 산과 들에는 개나리와 진달래가 만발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다만 이제 날씨가 따뜻해졌지만은 가끔씩 이 꽃샘추위가 오고 바람이 많이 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춘분 시기의 풍속을 한번 보겠습니다. 경칩까지가 봄을 준비하는 그런 단계라고 하면은 춘분은 본격적으로 이제 봄이 시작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춘분이 다가오면서 이제 농사일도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 농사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머슴, 머슴날을 정해서 주인들이 이 머슴을 불러 모아서 술과 떡을 대접하면서 이 일 년 농사 잘 지을 수 있도록 부탁하면서 하루 쉬게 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그 춘분 시기에는 그 하루 밭 갈지 않으면은 일 년 내내 배가 고프다라는 그런 민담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춘분이 되면은 이렇게 논밭을 이 가는데 그것을 이제 처음 간다해서 애벌갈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애벌갈이를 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농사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또 이때는 그 겨울철에 얼었던 땅이 이제 풀리면서 녹고 해가지고 논두렁과 밭두렁이 이제 무너지기 쉬운데 이때 이제 말뚝을 박아서 이렇게 그 무너지지 않도록 이렇게 손을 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고려시대하고 조선시대에는 춘분이 되면은 얼음을 꺼내서 사한단에서 제사를 올렸는데 이 의식을 사한제라고 합니다. 이 사한제는 그 개빙제로서 석빙고 문을 여는 그런 의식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춘분 때부터 이제 이 저장해 놨던 얼음을 꺼내 쓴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의식은 천구백팔 년에 폐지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증보 산림 경제에 이 보면은 이 여러 가지 점치는 방법들이 나와 있는데 춘분에 비가 오면은 병자가 드물다고 하고 날이 어두워서 해가 보이지 않아야 좋고 해가 뜰 때는 정동쪽에 푸른 기운이 있으면은 보리가 풍년이라고 해요.
이 날씨가 비가 오는 게 좋다는 의미겠죠. 또 이 날씨가 청명하고 구름이 없으면은 만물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열병이 많다라는 것은 이 춘분날 날씨가 이 청명하면은 그해 이제 날씨가 굉장히 덥다는 그런 의미기도 합니다. 그 밖에 또 구름의 운기를 봐서 청색이면은 병충해가 심하다고 여겼고, 붉은색이면은 가물, 가물고, 또 흑색이면 수해가 있고 황색이면 풍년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바람을 봐서도 동풍이 불면은 보리가 풍년이고, 서풍이 불면은 보리가 귀하고, 남풍이 불면은 오월 전에는 물이 많으나 오월 뒤에는 가물고, 북풍이 불면 쌀이 귀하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이런 것은 이제 이 어떻게 보면은 춘분 때부터는 이제 이 곡우 때까지 이렇게 비가 좀 어느 정도 많이 와줘야지 이제 이 물이 풍부해서 이 풍년을 이 기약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도 되겠죠. 춘분의 속담을 보면은 이 아직까지 춘분의 꽃샘추위가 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월 바람에 김치떡이 깨진다, 음력 이월을 말하는 거겠죠. 또 꽃샘에 설 늙은이 얼어 죽는다, 보리 누름에 설 늙은이 얼어 죽는다, 뭐 이월 바람에 검은 쇳불이 오그라든다. 이건 모두 다 이제 꽃샘추위를 비유한 그런 속담들이 되겠습니다. 이 꽃샘추위라는 것은 이제 옛날 사람들은 풍신이 이 샘이 나서 꽃을 피우지 못하게 바람을 불게 하기 때문이라고 이 하는데, 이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 시기에는 낮에는 십오 도 이상으로 이제 기온이 올라가서 따뜻하기는 하고, 또 밤이 되면 좀 쌀쌀한 날씨가 예, 이어지기도 하는데, 이 가끔씩 이렇게 이제 아주 기온이 낮아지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것을 이제 꽃샘추위라고 우리가 부르죠. 춘분을 이제 춘분 이후로 오 일씩 나눠서 삼우라 그런다 그랬죠. 그 삼우를 이제 보면은 초우에는 남쪽에서 제비가 날아오고, 중후에는 우레소리가 들리면서 또 마루가 되면은 새해 들어 처음으로 번개가 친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또 그 중국의 춘분 풍습을 보면은 복을 기원하는 어떤 그림이나 아니면은 연에 글을 써가지고 이렇게 하늘로 날려 보내면서 소원을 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춘분이 되면은 또 산과 들에 꽃이 만발하죠. 그래서 남녀노소 이 가릴 것 없이 머리에다가 꽃을 꽂고 이렇게 이 꽃을 즐기면서 이 술을 마시는 그런 풍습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춘분에 또 태양고를 먹는 그런 풍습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황제가 이 춘분이 되면은 이제 태양신한테 제사를 올리는데, 이 우리나라 시루떡처럼 이렇게 둥그렇게 만든 그런 태양고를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는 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춘분에는 춘분 입단이라는 그런 놀이가 있습니다. 계란을 세로로 세우는 그런 놀이인데, 이 옛날 사람들은 춘분이 되면은 양기가 위로 올라오는, 즉 봄기운이죠. 봄기운이 땅에서 올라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계란이 쉽게 세로로 선다고 여겨서 이런 놀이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에 와서는 또 춘분은 태양이 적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음과 양의 기운이 같고 낮과 밤의 길이도 같고 또 추위와 더위도 중간에 있고, 그래서 어떤 서로의 힘이 이 잘 이 균형을 잡기 때문에 계란이 잘 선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 사람에 따라서 잘 세우는 사람도 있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못 세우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 밖에 이제 그 이란, 터키, 아프가니스탄, 우즈베키스탄, 옛날 그 메소포타미아 그 문명이 발생하는 그런 지역이죠. 이런 지역의 지역하고 그 다음에 그 남미, 멕시코나 이런 남미 쪽에서는 그 춘분부터 이 새해가 시작된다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이 태양이 적도를 그 통과하는 그 순간이 새해의 시작이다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춘분의 음식 풍속을 보겠습니다. 세시 음식으로는 그 나이떡이라는 게 있었다고 합니다. 나이떡은 이 송편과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른들은 좀 작게 만들고 어린이들 것은 좀 크게 만들어서 각자 나이 수만큼 먹었기 때문에 나이떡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해요. 일부 지방에서는 이제 농사를 짓기 시작하기 전에 그 마을에 그 어떤 머슴들을 불러놓고 그 술과 안주를 주면서 이제 이렇게 그 하루 쉬게 한다 그랬죠. 이때 이제 머슴들에게 그 떡을 만들어서 그 머슴, 머슴의 어떤 그 나이 수만큼 이렇게 먹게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이제 나이떡이 아니고 머슴떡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밖에 이제 영광이나 고창, 서산, 서천, 한산 이런 데는 모시가 그 많이 나기로 유명한 곳이죠. 그래서 그 모시로 이 모시떡을 만들어서 이 머슴들에게 이렇게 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밖에 이제 뭐 다른 풍습으로 보면은 이제 가족들이 모여서 이 콩을 볶아 이렇게 먹었는데, 콩을 볶아 먹으면은 콩 볶아지는 그런 소리에 이 쥐나 새가 이 나가서 이 곡식을 축내는 일이 없다고 이렇게 믿어서 콩을 볶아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산과 들에 이제 아직은 이제, 이제 어리지만은 그래도 봄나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봄나물은 춘분부터 시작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봐야 합니다.
이 들판에 이제 바구니 끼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막 이제 나온 그런 그 어린 그 새싹 봄나물들을 이 얻어서 집에 이제 가져와서 이렇게 무쳐 먹기도 하고 국을 끓여 먹기도 하고 이제 많이 그랬죠. 예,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저장해 놨던 어떤 무나 당근, 뭐 김장김치도 춘분까지는 아직 남아있는 그런 먹거리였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되면 이제 남쪽 지방에서는 매화꽃, 산수유꽃이 한참입니다. 이 피기는 경칩부터 피지만은 이제 만발하지는 않죠. 그래서 춘분이 되면은 꽃이 만발하기 때문에 축제들을 많이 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서해안 같은 데서는 이제 그 도다리가 많이 잡히죠. 그래서 도다리를 잡아서 이제 그 막 나오기 시작한 쑥을 캐 가지고 도다리 쑥국을 많이 끓여 먹고, 또 쭈꾸미도 많이 잡히기 시작하죠. 그래서 쭈꾸미를 잡아서 이 매운 고추장 양념을 묻혀서 이렇게 구워 먹기도 하고, 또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농촌에서는 이제 도라지를 옮겨 심으면서 이제 조금 이렇게 예, 남은 이런 도라지를 이용해서 도라지 무침 요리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춘분의 그 양생법을 보겠습니다. 이 춘분은 이 자연계에서도 음과 양의 두 기운이 평형을 이룬 그런 상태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양기가 음기에 비해서 이제 점차 강해지는 그런 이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인체에서는 기혈이 안과 밖에서 평형을 이루고 있다가 점점 이제 밖으로 나가는 게 좀 강해지는 그런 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기혈 순환 같은 게 좀 막히거나 좀 문란해지기 쉽고, 또 그 고질병 같은 이 숙질환이라 그러죠. 이런 병들이 나오기도 하고, 또 고혈압이나 어지럼증 같은 어떤 이런 질병이 빈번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그리고 이제 그 기운이 막혀서 춘곤증 같은 이 증상으로 몸이 좀 나른하고 우울증 같은 어떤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도 쉽죠. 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은 이제 자연의 어떤 기운하고 이 기운에 순응하면서 이렇게 이 활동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겨울보다는 활동을 좀 더 많이 하고 정서적으로 마음의 어떤 그 불안함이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이 좀 해소할 수 있도록 그 스스로 노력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또 이제 봄볕을 좀 많이 쬐고 신선한 공기를 많이 마시고 즐거운 생활을 한다라면은 아마 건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춘분에는 이 날씨가 따뜻해졌지만은 아직까지 꽃샘추위가 이렇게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동양의학에서 춘호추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춘호추동은 이 봄이 됐다고 해서 성급하게 내복을 벗어버리지 말고, 또 가을이 됐다고 해서 너무 빨리 두꺼운 옷을 입지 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그 말은 이제 봄에는 아직 꽃샘추위가 있기 때문에 보온에 좀 신경을 써야 되고, 가을에는 겨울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이 줘야 된다라는 거죠. 인체가 어떤 자연의 어떤 기후 변화에 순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기가 되면은 비가 조금씩 이제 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곰팡이가 쉽게 생기기도 하고, 또 기온이나 기압, 기류, 습도 이런 게 일정하지가 않죠. 그래서 이 인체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숙질환이 재발하거나 이런 게 이제 발병돼서 이제 이 나타나고, 또 이 조금 그 증상 같은 게 좀 심해지기도 하죠. 특히 이제 그 심장병 환자들, 또 이제 풍습성 관절염, 뭐 천식 이런 어떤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특히 이 시기에 주의를 좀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이제 꽃가루로 인한 그런 알레르기 환자가 많아지는 그런 시기죠. 그래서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곳에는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되도록 가지 말고, 또 요즘은 이제 다들 잘 착용하시지만은 마스크 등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봄에는 이제 그 목기운이 강해서 인체로 봤을 때는 간의 기운이 왕성한 그런 이 시기이기 때문에 이 간병이 재발하기 쉽고, 또 어떤 간으로 인한 어떤 합병증 같은 것도 나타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이제 수면을 좀 충분하게 좀 취하고 마음을 조금 낙관적으로 이렇게 갖고 이 정서적으로 안정된 그런 생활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동의보감에도 천지간의 생기가 다 발동하여 만물이 소생하고 번영하는 그런 시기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산책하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생겨나는 만물에 대해서는 그 생장을 돕고 죽이지 말며 빼앗지도 말고 상은 주되 벌은 주지 말아야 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춘분에 음식으로 할 수 있는 그 양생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춘분은 대자연의 음양이 각각 절반씩으로 해서 균형을 이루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 했습니다. 인체도 마찬가지죠. 인체도 음과 양의 어떤 균형을 이루는 그런 시기인데, 따라서 우리가 섭취하는 이 음식도 한과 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 너무 찬 음식을 많이 먹거나 또 너무 뜨거운 음식을 많이 먹는 것보다는 이 찬 음식, 이 뜨거운 음식을 골고루 이렇게 드시는 게 좋고, 또 이 성질이 찬 오리고기나 토끼고기나 뭐 이런 꽃게, 방게 이런 이 찬성질의 식품들을 섭취할 때는 이 열성식품, 즉 생강이나 대파, 마늘, 술 이렇게 이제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이런 식품들을 섞어서 요리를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 부추를 먹을 때는 자음작용이 강한 계란을 배합하면은 이 좋다고 하죠. 이 부추는 양기를 좀 돋구어주는 그런 식품이라고 하면은 이 계란은 여러 가지 영양을 두루두루 갖춘 그런 자음작용이 있는 그런 음식이죠. 그 밖에 또 이제 이 춘분이 되면은 이 봄나물이 본격적으로 나오는 그런 시기라 그랬습니다. 이 봄에는 간기운이 왕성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간기운이 이 뭉치지 않으려고 하면은 이 소통이 잘 돼야 되죠. 이 간기운을 잘 소통시켜주는 이 식품이 봄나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봄에 나오는 이 땅을 이 뚫고 올라오는 그런 새싹 봄나물들이 간기운을 잘 소통시켜주기 때문에 이 시기에 좋고, 또 이제 그 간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면은 이 비위를, 즉 소화기계통을 손상시키기가 쉽죠. 그래서 비위를 보호하는 그런 식품들도 이 시기에는 좀 먹어줘야 되는데, 비위를 그 보호하는 그런 식품들은 뭐 대추나 산약, 즉 산약은 마죠. 뭐 시금치, 냉이, 열무, 닭고기, 붕어, 잉어 뭐 이런 것들이 비위를 좀 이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식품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어떤 약선 음식이라 그러면은 비위가 조금 그 안 좋은 사람들, 또 간 기운이 안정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 두부 배추볶음이나 샐러리 백합볶음, 뭐 버섯 간 두부볶음, 맥문동 달래 무무침, 천마죽, 뭐 산약 찹쌀죽 등등 이렇게 쭉 제가 써놨는데, 이런 것들을 좀 참고로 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또 봄에는 그 안과 질환이 많이 발생하죠. 이 성격이 급한 사람이나 또 갱년기 여성들은 또 안구건조증, 가려움증 이런 게 많이 발생할 수 있고, 또 그 중장년층들은 또 구안와사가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알레르기가 나타나는 그런 계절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이런데 조금 적합한 그런 약선으로는 고기 흑두갈비탕 뭐 이런 것도 만들어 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봄에는 풍사가 아주 심하죠. 그래서 풍사가 인체를 침범하기 쉬운데 예방하는 그런 식품으로는 천마 어두탕이 좋습니다. 그 천마 어두탕, 그 어두는 이제 생선 물고기죠. 생선 물고기 좀 큰 거, 연어 머리 같은 거 이런 게 많이 먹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이장보상설에 따르면은 머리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풍사는 머리로 많이 침범을 하죠. 그래서 두통이나 이렇게 발열 같은 것을 일으키는데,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데 이 도움이 되는 그런 약선입니다.
춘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는 꽃샘추위도 있고 또 날씨 기후변화가 좀 심한 그런 시기이니만큼 여러분들 옷차림도 좀 주의하시고 또 먹는 식품에도 여러가지 그 주의를 좀 하셔서 건강한 봄을 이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